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e편한세상 백련산 보류지 매각 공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보류지 매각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입찰 기간을 보면 칠월 십오일 월요일부터 팔월 이일 금요일까지 있습니다. 시간을 보면 열 시부터 십오 시까지 진행이 되며 공휴일은 제외가 되겠습니다. 개찰 일시를 보면 팔월 이일 십육 시에 진행이 되겠습니다. 보류지 매각 공고 알아보겠습니다. 입찰 공고일은 칠월 십일에 나왔습니다. 위치를 보면 서울시 은평구 백련산로 백십이 번지 e편한세상 백련산이 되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지하 삼 층, 지상 최고 십오 층으로 여덟 개 동 삼백오십팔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데 입주 시기를 보면 계약일로부터 구십 일 이내가 되겠습니다. 최초 사용 승인일은 이십이 년도 칠월 십사일에 있었습니다. 매각 방법을 보면 최고가 공개 경쟁 입찰로 되겠습니다. 입찰 보증금은 입찰 금액의 십 퍼센트를 납부하시면 되는데 최저 매각 금액 이상으로 입찰한 경우에 대상이 되겠습니다. 대금 납부 방법을 보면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사십 퍼센트인데 계약일로부터 사십오 일 이내, 잔금은 오십 퍼센트가 있습니다. 계약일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납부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보류지 매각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는 백련산로 백십이 번지 총 삼백오십팔 세대 중에서 매각 물건이 두 세대가 나왔습니다. 두 세대 나온 것을 보면 팔십사 비타입으로 백육 동에 이백이 호하고 백칠 동에 백삼 호가 되겠습니다. 최저 입찰가를 보면 둘 다 팔억 천만 원 선에 나왔습니다. 네이버 매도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네이버에서 칠월 십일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팔십사 비타입 낮은 순으로 정리를 보면 백육 동의 일 층 남동향이 매매 팔억 삼천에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칠월 십일자로 확인된 매물이며 백육 동의 저층 남서향도 매매 팔억 오천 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